산티아고에서 마드리드까지 기차로 이동을 한 다음에 한국으로 다시 오는 요런 코스를 좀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막상 이제 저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이제 연수를 가면 가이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긴장들 많이 안 하시고 하는데, 유튜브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마드리드 공항에서 주로 4구역에 내립니다. 중동 항구사 하는 4구역에 내려서 버스로 기차역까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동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차 같은 경우는 2달 전쯤에 예약을 하면 보통 10만원 정도 합니다. 여기서 팜플로나나 산티아고에서 마드리드까지 10만원 정도 하는데 보통 4, 5만원 선에서 예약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전거 가져가시는 분들은 포장을 하는 경우에 한해서 한 10,000원 정도 화물 비용을 추가로 하면 자전거를 부담 없이 실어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드리드에서 내려서 팜플로나 여기서 출발을 한 다음에 산티아고에서 집결을 해서 다시 돌아오는 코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굳이 이렇게 코스를 잡은 거는 이 산티아고 순례길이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의 버킷리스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길이 이제 순례길이라고 하는 길 자체에서 오는 용어도 있겠지만 프랑스에서부터 출발하고 이쪽 바르셀로나부터 출발하는 코스도 많고 코스는 수십 가지가 되더라고요. 포르투갈에서 이쪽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반대로 산티아고에서 역방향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다양한 코스가 상당히 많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방법으로 자전거, 도보 이렇게 일단 나눠봤고요. 그리고 프랑스는 이제 중간에 숙박이나 이동하면서 한 40에서 50만 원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에 좀 비용이 좀 과다하게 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네, 저 금성하고 예, 진짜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교통비는 한 140 정도 예상을 하고요. 교통비는 그러니까 비행기하고 기차하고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숙식하고 숙박, 예, 숙식 비용 같은 경우는 현지 알베르게를 이용하는 기준으로 한 60만 원 정도면, 그래서 토탈 한 200만 원 정도 선이면 스페인을 현재 11박 12일 정도는 소요가 될 것 같고요. 가는 데는 하루지만 올 때는 이틀 정도 소요 시간을 잡아야 돼서 그런 방법으로 진행을 하면, 물론 이게 경우에 따라서 이게 연수냐 여행이냐 아니면 고행길이냐 라고 생각들 하실 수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한번 잡아보고 희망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구체적인 방법은 다시 상의하시는 방법으로. 그래서 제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원장님들께서 종사자들이 고생을 하니 거기 가서 고생을 좀 한번 해봐라. 젊어 고생 사서 한번 해보고 원장님들도 참석을 하실 수 있고요. 요거를 현재 5월 말 6월 초 이런 식으로 달을 걸쳐서, 그러니까 3월 말 4월 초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네다섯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근데 겨울이나 한여름은 좀 날씨가 더워서 한 4번 정도로 잡아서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달은 5월 말 6월 초, 4월 말 5월 초인데, 4월 말은 아시다시피 25년도에 연휴가 많아서 항공료가 보통 한 20만원 이상 비쌉니다. 20, 30만원 정도. 그래서 이제 비용 부담에 대해서도 걱정을 할 수 있고, 이제 기간 사정에 따라서 또 자부담으로 가실 수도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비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계획을 좀 짜봤습니다. 그래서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회사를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여기에서 검색을 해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타르 항공 같은 경우, 에티하드 항공도 있긴 한데 이 항공사 같은 경우가 100만원 초반대입니다. 이게 아마 4개월에서 3개월 전에는 예약을 해야지 요 금액으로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임박해서 예약을 하시면 이게 120에서 130만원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올 연말까지는 어느 정도 팀을 꾸린 다음에 내년 초에 구체적인 어떤 계획을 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차이나 항공을 말씀드렸는데 100만원 정도에서 90만원 후반대로 나오긴 합니다. 근데 제 경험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검색대에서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에어차이나는 별로 선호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카타르 항공이나 에티하드는 이제 요금이 좀 더 비쌉니다. 요것도 이제 화물 비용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제외하고, 에미레이트 항공, 이거는 경유, 죄송합니다. 카타르 항공, 카타르 도하에서 경유를 하게 되면 110만 원이면 갈 수 있습니다. 도하에서 보통 3시간 정도. 근데 올 때는 경유가 2번입니다. 이제 요런 건 패스하고요. 그래서 현재는 요 코스, 만약에 96만원짜리 이거는 에어차이나입니다. 그래서 요 카타르 항공을 통해서 공항에서 한 3시간 정도 대기하면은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왕복을 할 수 있습니다. 왕복 항공료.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경유가 이제 도하에서 경유하는 코스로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팀이 좀 꾸려지면 그 팀들이 전체적인 이동은 같이 하되 그 내부에서의 구체적인 일정은 다시 상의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프랑스 길은 제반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이동 경로 비용만 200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피레네 산맥입니다. 이 프랑스에서 이 팜플로나 이 넘어오는 여기가 언덕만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팜플로나라고 하는 도시에서 TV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소 풀어놓고 7월 달에 행사를 하긴 하는데 소 풀어놓고 이제 사람들 막 뛰면서 하는 그런 걸 행사하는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7월 말 8월 초는 절대 가시면 안 되고, 여기는 날씨가 덥기도 하고, 그래서 한겨울하고 한여름을 제외하고 여기에서 출발하는 팜플로나에서 출발하는 코스로 일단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질문 같은 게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지도 같은 경우도 이제 첫 코스, 처음 가는 곳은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사실 작년부터 준비를 했는데, 작년에 맞구나. 24년부터 가고는 싶었는데 이제 30일 동안 어떻게 걷냐, 그리고 자전거로 일주일 만에 어떻게 가느냐, 이런 걱정이 사실 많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좀 보다 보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도 전기 자전거로 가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자전거를 좀 알아봤는데 일단은 임대 비용은 좀 반대고요. 비쌉니다. 보험료가 배보다 배꼽이라 100만 원이 넘습니다. 10일 기준, 10일에서 15일을 임대하는데 100만 원이 넘습니다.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엄청 비싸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MTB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반적인 MTB도 기본 가격은 4, 50만 원 써 있긴 한데 보험료 따지면 7, 80만 원 넘어가고, 전기 자전거를 갖고 계신 분들은 가져가실 수는 있으나 배터리를 분리할 수 있는 형태만 가져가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의 방법은 이제 팜플로나의 데카트론이라는 매장이 있습니다. 팜플로나의 그 데카트론 매장에서 뭐랄까, 잠깐만요.
데카트론 매장에서 보통 한 40만원 중반대? 그러니까 뒤에 장거리 여행을 하게 되면 뒤에 짐을 실어야 되니까 짐을 실어야 되는 랙을 여기서 저렴한 걸 가져가느냐 아니면 현지에서 사느냐인데, 요 자전거가 이제 250유로 선에서 실제 어떤 유튜버가 요거하고 똑같은 모델을 가지고 이제 그분은 몸무게가 한 100kg 정도 되시는데 자전거 튼튼하다고 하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완주하셨고, 그래서 이 가격 자체가 이제 40만 원이 안 되지만 여기다가 뒤에 랙을 설치하고 가방도 달고 하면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로 추가로, 그러니까 가방을 메고 타시는 건 좀 반대고요. 왜냐하면 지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자전거를 현지에서 구매해서 진행을 하시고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이제 싸게 판매도 한다고는 하는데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의 성공 확률이 좀 낮아 가지고요. 가져오시는 방향도 생각을 해보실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 프레임 자체가 <clears throat> 스패너로 만져야 되는 구조입니다. 우리 한국의 MTB는 이제 손으로 돌려서 분해 조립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분해 조립을 하려면 스패너를 또 가져가야 되는 어떤 번거로움이 있기는 한데, 뜻이 있으면 다 방법이 있습니다. 스패너 하나 가져가서 그렇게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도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알베르게, 그러니까 핸드폰에 앱을 설치를 하면 해당 길 루트가 다 나오고요. 구글 맵도 괜찮고, 까미노 관련, 그러니까 나중에 협회나 유튜버나 이런 건 제가 다 소개시켜 드리긴 할 건데, 방법은 뜻만 있으면 다 있더라고요. 숙소 여기 보시면 알베르게 예약이나 자전거 투어 준비물 다 나름대로 준비를 하긴 했는데, 준비 참고 사이트도 제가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